안녕하세요. 말씀을 굽는 시간의 오일기 목사입니다. 네, 오늘 그 말굽시 요한복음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인데요. 아, 저희가 제가 가장 사랑하는 책이었던 요한복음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 찍는데 사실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참 아쉬움이 많이 났는데 아마 말굽시를 계속 찍다 보면 언젠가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죠. 제가 너무 사랑하고 평소 때도 많이 이렇게 보던 성경책이었는데 요한복음은 좀 많이 아쉽습니다. <laugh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오늘 이 영상이 올라가게 되고요. 내일은 그래서 말굽시를 하루 정도 쉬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주부터 이제 열왕기 상하의 말씀으로 좀 다시 하나님의 은혜 나누기 원하고요. 어, 토요일 날은 믿음생활 백서가 올라갈 겁니다. 어, 요한복음의 그 시간들 안에서도 이 말씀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이제 한번 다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그 하나님께서 주신 마지막, 네, 요한복음 마지막 그 말씀 나누기 원하는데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아, 이 말씀 가지고 오늘 하나님의 은혜 나누게 되길 소망합니다. 음, 오늘 이제 요한복음 마지막 시간인데요. 아, 베드로를 만나신 그 주님의 이야기를 어제 나눴었죠. 어, 지금 이제 베드로의 상황을 좀 이렇게 이야기하면 베드로의 상황은 좀 복잡한 상황이죠. 네, 많이 복잡한 상황입니다. 베드로가. 어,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어, 남자가 떠나간 애인을 그리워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 남자가 떠나간 애인을 그리워하는데 이 애인이 뭐 때문에 떠났냐면 이 남자의 실수, 치명적인 실수 때문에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남자는 그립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만 헤어져야 한다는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내 잘못으로 떠나갔기 때문에 다시 못 보겠지만 마음이 애매해지는 거예요. 기회는 분명 없을 거예요. 근데 보고 싶은 거죠. 네. 어, 미안하다고 말도 해보고 싶은 거예요. 마음이 찢어지도록 사실은 진짜 사랑한다고 죽도록 말도 해보고 싶은 거예요. 네. 근데 여러분 그 상황인데 못 보는데 원래대로는 못 보는데 영화처럼 그 사람이 딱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람이? 애매하죠. 그 순간 당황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고민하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한테 가서 지금 사랑한다고 말해야 되나? 아니면 난 너 사랑 안 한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고민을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딱 가가지고 얘기를 할 때 둘 다 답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 사랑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야 그러면 그때 왜 그랬어? 이렇게 얘기 나올 수 있잖아요. 혹은 아 나 너 사랑 안 해. 너 이제 사랑 안 해! 이렇게 얘기하면 거봐 그럴 거였잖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뭐 굉장히 애매한, 어떻게 생각해도 결국에 자기 잘못 때문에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어떻게 얘기도 애매한 상황. 이 베드로의 상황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주님을 그 누구보다 사랑했지만 아시다시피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죠. 네. 어, 그때의 그 기억이 베드로에게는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죠. 베드로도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더 이상 예수님의 수제자가 아니었죠. 그 세 번 부인했기 때문에. 주님은 부활하셨지만 이제는 예수님이 베드로를 더 이상 찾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왜냐하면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예수님을 자기가 부인했기 때문이죠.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베드로는 주님 생각에 휩싸이는 겁니다. 사실은 그 마음 가운데 너무 죄송하고 미안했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그 미안한 마음이 가득 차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까 그 제가 얘기했던 그 애인을 떠나보낸 남자처럼 아, 주님 너무 보고 싶, 싶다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나는 부족하지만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기도 한 거죠. 말하고 싶은데 나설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인 거예요. 마치 이 영화와도 같은 어떤 슬픈 이야기가 오늘 베드로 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데 사랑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태.
사랑하는데 이미 자기가 가진 사랑은 사랑이 아닌 것으로 증명이 돼버린 그런 좀 아이러니한 상태가 베드로의 상태죠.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는 어쩌면 예수님을 대면하는 게 두려웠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너 내 이제 수제자라고 얘기도 하지 마. 어, 창피해, 부끄러워. 거봐, 너 내 말대로 부인했잖아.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가지고 두려워했을 수도 있고 무서워했을 수도 있습니다. 나설 수 없지만, 주님께 찾아갈 수도 없지만 어쩌면 그 따스한 눈빛을 베드로는 늘 그리워했을 수도 있죠. 그리고 그 주님께서 이런 상태의 베드로를 찾아가셨죠. 어제 그것에 대해서 좀 나눴습니다. 어, 베드로를 처음 부르셨을 때처럼 물고기를 잡게 해가지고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를 잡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떠올리죠. 이것이 주님의 배려입니다. 그래가지고 주님이시다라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르고 뛰쳐내렸다. 어제 이것을 나누었었죠. 자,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제 그 주님이 베드로를 따뜻한 모닥불로 맞아주시고 떡과 고기로 조, 조반을 먹이십니다. 사람을 녹이는 것은 결국 사랑이라는 것이죠. 바람이 아니라 따스한 햇살. 사랑으로 주님이 베드로의 마음을 녹여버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사실 인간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예요. 사랑이라는 것이 본질적인 문제라는 것이죠. 어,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자, 여기서의 베드로는 좀 이상한 상태입니다. 원래부터 베드로는 머리보다는 몸이 발달된 상황, 상황이죠. 몸이 먼저 반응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근육으로 이루어졌다, 뭐 그런 얘기도 참 많이 하죠. 그래서 베드로는 지금 주님이 앞에 계신 것으로 인해서 다른 모든 것들을 다 지워버린 상태인 것 같아요. 정신이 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세 번 주님을 부인한 그 기억은 사라져버립니다. 그 겉옷을 두르고 뱃속에, 뱃속에, 배 위에서 물로 뛰어드는 그 순간 베드로에게 그 자신을 비참하게 했던 기억은 사라져 있는 것이죠. 오직 주님이 계시다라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분위기에 이미 휩싸여 버린 베드로에게 주님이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러분, 이게 어떻게 들리세요? 따뜻하게 들리세요? 아니면은 처형 직전에 밥 한 끼 이렇게 배불리 먹어놓고 준비됐지? 이러면서 이제 비수를 탁 찔러 넣는 그런 느낌이세요? 여러분, 주님께서 때때로 우리 가운데 말을 걸어오실 때가 있어요. 우리의 반응을 요구하실 때가 있는 것이죠. 그때는요, 거의 대부분 무엇 때문에 우리에게 말을 거시냐면 돌아오라는 거예요.
늦지 않았다고. 어, 여러분 그때 우리는 어떻게 느끼냐면 왠지 뭔가 급하고 두려운 마음이 생겨요. 어, 막, 막 그런 막 조마조마한 쫄깃쫄깃한 느낌을 가지는 거죠. 근데 그때 우리가 뭘 놓치는 거냐면 어, 우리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시라는 걸 놓치고 우리가 보, 보게 될 때 마음이 조급증이 생기는 거예요. 이 주님의 사랑은요, 나를 위해 이미 모든 것을 다 주신 사랑이죠. 어, 우리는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을 느낍니다. 그 아버지의 사랑과 어머니의 사랑이 위대하다고 느끼잖아요. 근데 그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의 원형은 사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잘 느끼지 못하는 것이 우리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부르실 때에는 우리가 그래서 두려워하게 되는데 사실은 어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기대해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말씀은 나를 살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신 것은 비수를 찔려 놓기 위해서 하신 것이 아니에요. 베드로를 살리기 위해서 하시는 것이죠. 주님 물으십니다. 베드로야, 내가 나를 더 사랑하니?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그의 머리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번 부인한 그 장면은 사라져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물어보세요. 베드로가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니? 베드로는 여전히 정신이 없죠. 그냥 주님이 앞에 계신 것에 너무 행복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 물어보시는 순간 베드로가 근심하는 것이죠. 왜 그랬을지에 대한 여러 해석이 분명하지만 확실한 것은 그때의 베드로가 세 번 주님을 부인했던 그 기억을 떠올렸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시다시피 원래 이 본문에 대한 해석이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이 있죠. 어떤 사람은 뭐 원어를 통한 해석에 주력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아가페와 필리오의 사랑으로 이 부분을 풀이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두 단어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많은 분들이 했었지만 어, 이 두 단어가 신약에서 굳이 큰 구분을 두지 않고 사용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므로 그 해석을 버려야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것을 그냥 딱 있는 그대로 바라보게 되면 무엇이냐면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신 것은 베드로를 향한 용서의 표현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과거에 나를 사랑했냐라고 물으시지 않으십니다. 과거에 너 왜 그랬어? 라고 묻지 않은 거예요. 베드로에게 물으신 것은 지금 여기에서 너는 나를 사랑하니? 라는 고백입니다. 베드로는 여러분 실패한 제자에서 다시 한번 예수님 수제자로 부름을 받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사용되어질 것입니다. 근데 그 쓰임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입니다.
여러분, 보통 사랑이면은 예, 배신자를 다시 세우는 건 어렵죠. 근데 주님이 다시 베드로를 찾아가신 겁니다. 그 주님의 사랑이 놀랍도록 우리를 늘 새롭게 하시는 사랑인 것이죠. 우리의 삶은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우리는 실패하고 넘어지겠지만 주님의 사랑은 늘 변함없이 신실하고 쓰러진 우리 가운데 다시 찾아오시며 다시 한번 우리를 용서하시고 늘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의 비유에서처럼 얼마나 예수님께 붙어 있는가, 그것이 우리의 삶에 열매를 맺는 길이고 자유케 되는 것이고 그 사랑만이 우리를 놀랍도록 변화하는 힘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양을 먹이는 자. 이게 전문적인 용어로 목자라고 얘기하죠. 그 사랑을 경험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목자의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는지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목자로 나갈 때 우리는 늑대와 곰을 마주치게 될지도 몰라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또 말 안 듣는 양들을 치는데 막 위기 가운데 있어도 양들이 말을 안 듣는 것 때문에 힘들어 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양들은 뭐 누군가 그런 얘기인데 열 가지 특징이 있다 막 그러면서 얘기했었는데 이 특징이 다 하나같이 다 미련하고 어리석고 막 그런 거예요. 양이 한번 일어나면은 일어서는 게 그렇게 힘들대요. 그리고 막 눈이 어두워가지고 막 그러고 막 양은 막 되게 막 안 좋은 얘기 막 그 글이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 글이 얘기하는 바가 뭐냐면 양은 이렇기 때문에 목자가 양을 치는 게 참 힘든 거다. 고집이 그렇게 세대요. 그 양이 누구예요? 저와 여러분. 여러분, 우리를 목자로 부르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그곳 가운데 있는 양들은 만만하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힘듭니다. 말 안 듣는 양들 때문에 늘 눈물이 솟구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양이었다는 거죠. 그 나를 사랑해 주신 그, 이렇게 말 안 듣는 나를 사랑해 주신 그 은혜, 야, 씨, 그 은혜 때문에 나도 양을 향해 나아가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있는 곳에 때때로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우리 주변에 맡겨주신 하나님의 양들로 인해서 우리가 눈물이 차오를 때가 있겠죠. 근데 그곳에서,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이 눈물이 샘이 되어 솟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게 될 때 웃음소리가 넘쳐나게 되는 것이고요. 그 주님의 사랑이 흘러갈 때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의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주님을 찬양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님이 부르시는 은혜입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 바라볼 때 우리가 그 목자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 가운데 한 가지를 물어보십니다. 너는 나를 세상에 있는 그 무엇보다 더 사랑하느냐? 그렇다면 내 양을 먹이라. 여러분을 부르신 그 자리는 어디입니까? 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교회로 부르십니다. 학교로도 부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생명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고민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내 생명을 어디에 드려야 할까요? 어디에서 그 꽃들도라는 그 노래를 어디에서 불러야 될까요? 어떤 분들에게는 그 주님이 양떼로 맡기신 그곳이 가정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얘기해요. 주님, 우리 가족들은 양이 아니라 늑대예요, 주님. 네. 여러분, 바로 그곳 가운데 부르신 거예요. 베드로가 세 번 이렇게 부인했을 때 그 기억이 가장 그에게 아팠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픔, 어, 내가 가장 노래할 수 없는 그곳 가운데 주님은 부르신 것이죠. 네. 거기에서 우리가 이 노래를 부르기로 결정해야 돼요. 내가 가장 안 될 것 같은. 여러분, 거기에 나를 힘들어하는 사람을 내 양으로 품고 받아들이기로 결정하고 사랑하기로 결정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네. 그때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짊어지는 그 죽음으로 나아가는 베드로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요한복음 이제 마무리 되는데요. 오늘 이제 함께할 찬양은 꽃들도겠죠? 꽃들도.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흘러들어가서 생명이 살아나는 놀라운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히 넘쳐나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뭐라고요? 주님이 부르시는 그 자리 가운데 순종함으로 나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사랑의 주님, 오늘 베드로를 찾아가셨던 주님, 주님 우리 가운데도 동일하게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한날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일으켜주시고 주님 맡겨주신 그 하나님 나라의 소명 가지고 주님 목자의 그 삶으로 주님 양들을 치는 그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그 우리의 삶의 모습들로 주님 오늘 하루 복된 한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렇게 요한복음을 마쳤습니다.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의 그 사랑 이야기, 주님 그 주님을 믿으라는 그 메시지 그대로 우리가 마음판에 새기고 나아갑니다. 부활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오늘 하루 주님 모시고 주님 그 주님 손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늘 동행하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